아, 오늘 엄청나게 춥습니다. 영하 십 도인 것 같은데요. 저희 생각보다 길거든.
네, 아니.
그러면은 핸들 자체 소리가 없어. 무슨 부싱 소리 같은 게 나던데.
네, 뿌대는 소리가 나네요.
그지?
네.
어, 렉서스 엘에스 사삼공. 어, 제가 원인을 확인해 보니까 아, lower arm bushing 쪽에 문제인 것 같습니다. 물론 column 쪽에 아, 문제일 수 있지만 좀 소리 나는 게 밑에 발파, 발바닥 쪽에서 진동과 함께 오는 걸 봐서는 또 하체 리프트를 떠보고 정비사님의 의견을 확인해 보니까 lower arm을 작업을 할 건 할 텐데 지금 할 건 아니고 나중에 나중에 날 따뜻해진 봄에 작업을 할 계획입니다. 그때 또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상구보리의 자동차 여행의 김종선입니다. 지금 제가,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은 카렌스 투 디젤 차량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구형 D 엔진 이 점 영 리터 포실린더 엔진입니다. 지금 이 진동이 그냥 온 차량 전체가 지금 진동을 뒤덮고 있습니다. 아, 이, 이 진동이 사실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생각이 되면서도 한편으로는 엄청난 이 진동 때문에 좀 약간 운전 시간이 길어질수록 좀 피로감이 확실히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저희 집사람 같은 경우에도 아, 정말 싫어하더라고요, 이 디젤을. 아, 이 디젤이 아니다. 정확하게는 디, 이 디젤이 차량을 싫어하는 게 아니라 이 디젤 차량의 진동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어, 이제 클릭 같은 경우는 확실히 이제 배기량이 일 점 오 리터인데요. 배기량이 적은 차량이고 저출력 차량일수록 진동이 확실히 덜합니다. 또 특히 지-, 디젤 차량의 경우는 이 정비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과 관리가 잘 되지 않은 차량의 그 차이가, 그 편차가 좀 큰 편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디젤 차 자체가 이제 압축 그 착화 방식이기 때문에 압축, 고압축 방식입니다. 그래서 진동이 최종적으로 많은데, 어, 이 진동을 상쇄시켜주는 엔진 마운트라든지 혹은 어, 정상적인 흡기 배기와 관련된 정상적인 그 사이클, 그 행정 사이클, 그 다음에 그로 인해 발생되는 진동의 흡수, 뭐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본 정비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기본 정비들이 잘, 정비들이 잘 되지 않는 차량들은 이렇게 진동이 상대적으로 더 많은 편입니다. 그 가솔린 차량은 자체가 이제 진동 자체가 진동과 소음이 적다 보니까 어 조금 관리가 안 돼도, 관리가 좀 잘 안 돼도 그 일반적으로 아주 이 정도로 심한 차는 없지만, 디젤 차량은 진짜 관리가 잘 안 됐다, 혹은 뭐 마운트가 이제 교환할 때가 됐는데 안 갈았다, 혹은 운전 습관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런 진동을 선사합니다. 근데 이 차량은 사실은 제가 생각에는 엔진 마운트만 교환하면 또 이 차가 이제 무사고 차량에 어... 다 내용이 괜찮습니다. 주행거리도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고 엔진 마운트만 정비해서 타면 또 상대적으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진동이 보십시오. 손을 잡으면 진동이 확 줍니다. 아, 진동이 준다기보단 떨림이 절, 적어지죠. 네, 아무튼 참 재밌는 차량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거리 크루징을 해도 뭐 구십 킬로미터에 거의 뭐 이천, 뭐 한 칠백 뭐 이런 알피엠대가 나오니까 사실 여기는 감전 사상구청, 사상구청 맞은편에 있는 부산 자동차 매매 단지를 향해서 제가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 원래 카렌스를 어, 판매 의뢰 주셨던 우리 고객님께서 아, 차를 그냥 싸게 팔기보다 사모님한테 운전 연수나 시켜야 되겠다, 어, 이렇게 하셔가지고 차를 제가 병원으로 갖다 드리고 지금 렉서스 엘에스 사삼공 차량을 제가 인수를 해서 어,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거치형 내비를 장착을 해서 작업을 해서 제가 거제도까지 어, 차량을 출고시켜 드릴 겁니다. 음, 지금 시간이 벌써 이제 오전 시간이 다 지났고 지금 점심 시간인데요. 조금 서둘러서 움직이지 않으면 또 하루가 어, 효율적이지 않게 금방 흘러가 버릴 것 같습니다. 시간을 정말 효율적으로 사용한다는 건 의식은 하고 있는데 정말 실천에 옮겨지지 않는 정말 어려운 난이도의 일인 것 같습니다. 제가 어, 빨리 서둘러서 걸어가서 어, 일을 마무리 짓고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렉서스 엘에스 사삼공 구매대행 차량입니다. 어, 연식은 이천사 년식이고 예전에 제가 탔던 차량은 이천이 년식이었는데 이 차량은 후기형 버전입니다. 어, 일 인 신조의 무사고 차량이고 어, 출고 이후에 한 번이 쭉 관리해서 타셨던 차량이고 제가 쭉 시운전해 보니까 주행감 아주 뛰어납니다. 하체 느낌 좋고요. 어, 현재 특별히 뭐 정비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스티어링에 소리가 약간 약간 들리는데 그 점은 제가 오박스 카센터하고 어, 또 비앤비 모터스를 같이 점검을 해봤는데 어, lower arm의 부싱에서 약간 나는 소리로 확인이 됐고 전체적으로 상당히 퀄리티가 뛰어난 차량입니다. 도장 상태 좋고요. 엔진 질감, 주행 질감 역시 렉서스의 기함답게 어, 제가 실내 데시벨 측정하는 게 삼십팔 데시벨 나오더라고요. 평균 삼십팔 데시벨 나왔습니다. 상당히 조용한 편입니다. 지금 저희 후방 카메라하고 또 치역 내비게이션. 네?
다리가 딱 꼼짝 말아 딱.
네, 지금 렉서스 후방 카메라하고 내비게이션 작업을 하는 동안 어, 좀 식사를 하러 어, 맥도날드 에 가고 있습니다. 하루가 참 빠, 빠르고 금방금방 지나가네요. 어, 렉서스 같은 경우는 엘에스 사삼공은 제가 소유했던 차량입니다. 저는 전기형을 어, 소유했었고 지금 이제 오늘 어, 제가 어, 인수해서 구매 대행해드리는 차량은 후기형입니다. 전기형과 후기형의 차이는 약간의 이제 디자인적인 요소, 라이트, 그 다음에 rear combination lamp가 다르고, 아, 가장 큰, 어, 메커니즘 측면에서의 차이점은 어, 바로 미션입니다. 후기형은 육 단 미션이 들어가 있고, 아, 그래서인지 가속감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확실히 육 단 미션의 가속감이 훨씬 어, 기어비가 더 촘, 촘촘하기 때문에 가속감이 더 좋았습니다.
어, 사실 그 구매 고객님께서는 차를 조금 깔끔하게 다 수리를 해서 차를 좀 가져다 달라라고 요청을 하셨습니다. 물론 당연히 고객님이 직접 비용을 부담하시겠다고 하셨고요. 그런데 제가 타보니까 현재 전혀 정비할 내용이 없습니다. 외관도 깨끗하고 내관도 깨끗하고, 물론 그 세월의 흔적들은 있습니다. 뭐 실내에 약간 이렇게 긁힌 부분들이 있다든지 하는 부분은 있고, 어, 누유도 이제 미세 누유는 살짝 있습니다. 근데 그 미세 누유가 뭐 오일이 뚝뚝 떨어진다든지 하는 누유가 아니고 조금씩 비치는 정도가 있는데, 어, 그런 점은 어, 현재로서는 정비할 시점은 아닌 것 같고, 나중에 그 타이밍 벨트 작업을 할 때 이제 누유는 같이 작업을 하면 될 것 같고, 아무래도 이제 저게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어, 차량이고, 어, 십 년이 조금 넘은 차량이기 때문에 하체 부분과 그 다음에 타이밍 벨트, 하체 부분은 이제 저 차가 북미에 출시된 차량이라서 어, 미국에서 부품을 용이하게 또 저렴하게 수배가 가능합니다. 그렇게 하체 부품을 수배해서 또 타이밍, 타이밍 같은 경우는 아이신 그 타이밍 벨트 키트이 나옵니다. 그걸 구매해서 또 저희 오박사 카센터, 제가 거래하는 오박사 카센터에 하면 저렴한 가격에 국산차하고 큰 차이가 안 나는 비용으로 수리가 가능하고, 또 제 차량으로 뭐 lower arm, bushing, upper arm 이런 거 다 정비를 했었었기 때문에 시행착오 없이 그런 정비가 가능합니다. 오랜만에 제가 렉서스 엘에스 사삼공 차량을 타보니까 정말 좋네요. 역시 저희 와이프가 가장 좋아하는 차량이 바로 렉서스 엘에스 사삼공이고, 제가 엘에스 사삼공을 탈 때 항상 이제 제가 저 혼자 운전하고 나머지 식구들은 맨날 잠 자고 있던 그런 장면밖에 떠오르지 않습니다. 그 정도로 아주 조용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말씀드렸듯이 그 실내 데시벨이 삼십육에서 삼십팔 정도 데시벨 나옵니다. 이는 어, 조용한 도서관 수준의 소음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움직이는, 움직이는 도서관이라는 별명이 붙어 있는 게 렉서스 엘에스 사삼공이고요. 사육공 같은 경우는 직분사로 바뀌면서 어, 아무래도 진동과 소음이 사삼공보다는 조금 더 많아졌다는 게 일반적인 렉서스 엘에스 오너들의 평가입니다. 아, 어느덧 도착했네요. 그럼 식사를 하고 다시 영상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제 처음 보네.
어, 그러게요. 저는 제 벌크 안에 들어있고요. 이 이거랑.
예.
네, 지금은 렉서스 엘에스 사삼공 차량입니다. 어, 아무래도 이게 신차가 일억 이상을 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편의장치라든지 이게, 어, 이게 안마 기능도 있습니다. 이 안마 뒷자리에 이렇게 안마를 누르면 이렇게 진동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여기 이 시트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이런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앉아보면 확실히 편안합니다. 차가. 여기는 이런, 와, 이 좀 약간 이 향수가 묻어나는 이런 방식이고, 이게, 야, 이게 안 내려오구나. 이게 잘 안 내려오긴 하네요. 어, 상당히 이 고급차다. 지금 보니까 그 저희가 작업하려고 보니까 이 트렁크 안에 내장재 그를 이제 작업을 하는데, 우리 여기 사장님께서 와, 이 차는 확실히 플라스틱이 아니고 전부 우레탄으로 정말 고급 재질이 많이 들어가 있고, 또 이런 진동과 관련된 그런 폼들이 확실히 많이 들어가 있다. 재질도 확실히, 어, 고급 재질이 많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 역시 그래도 일본차, 이 품질을 자랑하는 일본차, 그 중에서 렉서스, 렉서스 중에서도 최고의 기함답게 상당히 이 멋진 마감을 자랑합니다. 이 천정도 상당히 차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상당히 괜찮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상구보리 자동차 여행의 김종성입니다. 지금 저는 어, 거가대교를, 가덕대교죠. 정확하게는 가덕대교를 방금 올렸습니다. 아, 오른쪽 차창으로는 신항만의 크레인들이 음, 멋진 장관, 장관을 선사해 주고 있습니다. 어, 부산시에서 가장 핵심적인 어, 기반, 기간 시설이라고 생각합니다. 부두. 음, 이 부두를 건너서 이 가덕대교를 지나면 이 거제로 연결됩니다. 어, 거제에 저희 이 차를 지금 렉서스 엘에스 사삼공 차량을 기다리고 계시는 우리 고객님한테 빨리 차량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차는 지금 제가 이제 운전을 해보고 있지만, 음, 역시 이제, 어, 렉서스는, 렉서스 하면 이제 정숙성, 그 다음 내구성, 뭐 이런 것들이 렉서스의 이제 아이덴티티일 것입니다. 아, 그 정점에 있는 차량이 바로 이 렉서스 엘에스 모델입니다. 어, 렉서스 엘에스 모델은 뭐 엘에스 사백부터 뭐 사삼공, 사육공 뭐 이런 세대별로 있겠지만, 네, 이곳은 거제입니다. 거제시고 지금 우리 고객님 계신 곳에 거의 도착했습니다. 차 상당히 편하네요. 오랜만에 탔던 렉서스는 역시 편안합니다.
좌회전입니다.
상당히 정숙하고 상당히 편안합니다. 어, 주행감도 제가 예전에 탔던 차량보다 훨씬 좋고, 음,
약 이백오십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네, 아주 마음에 듭니다. 좋은 차량이니만큼 또 보시고, 어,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제가 뭐 필요한, 어, 나중에 이후에 정비라든지 이런 부분은 제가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또 필요하시면 약간 한 번에 딜리버리 해가지고 저희가 정비 같은 경우도 어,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회전입니다. 약 이백오십 미터 전방에 목적지 주변입니다.
거의 다 왔네요.